꿈꾸는 아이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는 호빵맨 목사 박명서입니다. 여러분, 여름방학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우리 꿈꾸는 아이에서 이천이십일 년 만나 캠프를 준비하였습니다. 여러분의 무덥고 심심한 안식일을 더욱더 재미있고 은혜롭게 채워줄 만나 캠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번 만나 캠프에 여러분들에게 은혜로운 말씀을 해주실 목사님은 최원구 목사님이십니다. 최원구 목사님께서 예수님의 흔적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주실 텐데요. 만남의 장소, 기적의 장소, 정결의 장소, 회복의 장소, 총 네 군데의 장소에서 예수님의 흔적들을 팔월 한 달 동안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이후에는 우리 각 집에서 재미있게 활동할 수 있는 말씀 활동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기대해 주시고 이번 한 달 동안 꿈꾸는 아이 만나 캠프와 함께 즐거운 안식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만나 캠프는요, 꿈꾸는 아이 유튜브 채널과 꿈꾸는 아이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a dreaming child dot com 홈페이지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어떤 채널을 통해서든지 다 함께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만나 캠프에서 만나요.